신랑 군대 안 갔다 왔어.
<laughs> 네.
네. 아니, 우리는 헬기에서도 뛰어내리는데 저게 뭐 일이라고.
어, 근데 이거 전구 다 저희 신랑이 한 거예요. 사다리. 이거 나무도 다 신랑이 한 거예요. 아니, 아니야.
인간이 아니다.
아니, 헬기에서 뛰어내려야지 뭐.
다른 거 드릴까요?
이, 이분은 먹을 거야.
두 잔, 두 잔 주세요. <laughs> 둘이 먹.
뭐 헬기에서 뛰어내리는데 뭐 커피를 못 먹겠어?
따뜻한 거 드실래요?
그렇, 그렇죠.
네. 네.
안 돼?
이렇게 깔끔하게 잘라야지.
아니, 아니, 요즘은 장비로 계단 따고 와가지고.
부러질 때 얘기를 해요. 그래야 알지.
안 부러졌어.
네, 그건 괜찮아요. 그거는 보기.
여기 저기 헬.
아이고, 뭐니? 죽었어.
이건 안 잘라도 돼.
아니, 아니, 이거 자르기로 했어. 아니, 그러니까 딱 봤다 전화 한 통화 하면 다 해주는데.
아, 그냥 거기 냅둬, 냅둬도 될 것 같은데?
하고 올라가려고?
거기 위험한데?
아니, 이왕이면 자르는 게 낫기는 한데, 자세가 그쪽으로 돌아가서 잘라야 되는데.
네. 네, 거긴 좀 위험한데.
맨손으로, 아, 힘이. 이거를 이 상태에서 물을 뿌려요? 아니면 위에다 걷어 메고 걷어 메고 있어요, 지금?
거기.
네.
딱 잘라.